네, 안녕하십니까. 지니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번에 <laughs> 좀 굉장히 민감한 이슈이긴 한데요. 조심스레 좀 잠깐 최근 핫한 이제 정계 이슈와 정치 이슈와 이번에 한일가왕전 또 우리 현역가왕 가수들의 이야기를 좀 함께 풀어볼까 합니다. 원래 사실 저도 정치 이야기라고 하면 좀 치를 떠는 사람이고 그냥 이야기하지 마라 틀어먹는 편이기는 한데 한 번쯤은 이건 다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뭐 정당이 다르게 됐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번에 정권 교체가 일어나게 됐고, 교체가 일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각 정당별 성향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특히 이런 일본 문화 콘텐츠를 메인으로 진행하는 한일톱텐쇼 그리고 현역가왕, 한일가왕전 입장에서는 조금 눈치가 보이는 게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뭐 실제로 전, 정계에서 어떻게 한다 안 한다기보다는 해당 정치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네, 특히 이런 일본, 일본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네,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도 계시고, 뭐, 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면서 비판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을 제가 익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약간 좀 우려가 된다는 그런 목소리가 일게 되는 것도 분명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나름대로 현재 여러 가지 기사 내용을 보고 앞으로 활동 방향을 보면서 이번에 한일가왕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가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이번에 한일가왕전을 진행하는 데에는, 진행하는 것 자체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 네. 뭐 현재 지금 프로그램 자체에 크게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한일 양국 간의 교류전이다. 네, 문화 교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현재 이번에 바뀌게 된 정당 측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보면 완전 척을 지겠다는 게 아니라 같이 가겠다, 협력을 하겠다. 이번에 안 그래도 미국에서 뭐 관세 뭐 빡세게 매기기 때문에 한중일 합쳐야 된다 이런 말 많지 않습니까? 해서 지금 현재 이야기를 하기에는 뭐 마냥 척을 지고 싸우고 물어뜯고 하기보다는 한일 관계 협력을 이루어가겠다. 네, 현재 지금 현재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물론 뭐 현재 지금 이렇게 뭐 서로 서로 이제 힘을 주겠다, 함께 나아가겠다, 상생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 척을 지, 너무 너무 지나치게 척을 지는 그런 그림으로 가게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네, 현재 수많은 전문가분들께서도 함께 공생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냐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어 봐서는 네, 그렇게 될 것 같기는 한데, 네, 우선은 그래도 좀 조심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현재 지금 이번에 새롭게 정권을 잡게 된 민주당 측에서도 이야기하기는, 이야기하는 정책을 보니까 K 방송 영상 콘텐츠, 네, 십 대 정책 설명회라는 것들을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건전한 중소 제작사, 네, 지원 확대. 사실 이 부분도 이제 이 내용에 크레아도 포함되거든요. 이제 사실 알려져 있기를 크레아 스튜디오가 굉장히 핫한 회사로 알려져 있고 많은 분들이 어, 꽤나 규모가 크다고 생각하지만 엄연히 크레아 스튜디오는 일단 분류상 중소제작사에 속합니다. 네, 중소제작사에 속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또 예측이 되어지는 그런 대, 대목이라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내용들을 봤을 때 뭐 K 콘텐츠 글로벌 유통 및 확장 전략 체계적 지원을 한다 라는 내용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적당히 이게 너무 지나치게 뭐 편파적으로 진행을 한다거나 그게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네, 트러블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어, 오히려 크레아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혜택을 보면 혜택을 받지, 이득을 보면 이득을 받지, 오히려 손해를 보는 일은 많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 K 콘텐츠라는 게 뭐 대체적으로 K-팝에 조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는 하지만 현재 지금 트로트 또한 뭐 이런 K 콘텐츠에 속하는 그런 카테고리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뭐 전략을 잘 이용한다고 한다면 어, 오히려 우리 현역 가수들도 충분히 이득을 보려고는 이득을 볼 수가 있는 포인트가 존재를 한다. 나쁘지 않은 그런 이제 혜택을 볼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그건 있어요. 좀 조심스러운 게 좀 시민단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지난 언더 피프틴 사태처럼 특히 이제 반일감정이라는 게 좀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잘못 이루어지게 되면 조금 반발감을 유발할 수가 있다. 어, 이게 예를 들어서 너무 지나치게 또 결과가 일본 가수들 띄워주기 식으로 괜히 가다가 한국 가수들 뭐 내려치기를 한다던가, 네, 약간 너무 감정을 상하는 방식으로 뭐 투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점수를 후려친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이건 잘못하면 좀 욕을 먹으려면 욕을 먹을 수도 있겠다. 네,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언더, 지난 언더 피프틴 당시에 그리고 또 시민단체들에게 눈을 찍힌, 네, 한번 일단은 좌표가 찍혔거든요. 좌표가 찍혀서 니들 잘하나 안 잘하나 지켜보겠다. 우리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겠다. 약간 이렇게 타겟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좀 투명한 진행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기는 한다.
어느 정도 좀 조심해, 조심하지 않으면 잘못했다가는 칼 맞기 딱 좋은 상황이다. 이 정도로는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일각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거 잘못하면 프로그램 엎어진다, 이건 아닙니다. 네, 뭐 애시당초에 이런 말이 나오려고 한다면 현재 정책 기조가 당장 뭐 일본 문화 뭐 쳐내야겠다, 네, 아웃시켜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현재 뭐 정, 저도 뭐 정치를 제가 엄청 제가, 제가 잘 보는 건 아닙니다만은 정책을 내고 있는 기조를 봤을 때, 그 전략들을 봤을 때 이런 미국의 뭐 앞으로 진행되는 관세, 관세 정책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한중일 관계를 뭐 돈독하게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그런 관계를 유지를 하고 실제로 정책 발표회에서 이런 뭐 연합을 중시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뭐 해당 프로그램도 한일가왕전이나 톱텐쇼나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거에도 나름대로 조심만 한다고 한다면 실리를 취할 수 있는 부, 부분들이 다수 존재를 한다. 예, 그게 이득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한일가왕전은 오히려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준비하고 있는 한일가왕전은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지원을 더 받으면 지원을 더 받았지. 네, 특히나 단기간에 뭔가 실적을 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번에 새롭게 뭐 진행되는 정책을 잘 이용한다면 오히려 더 이득을 보려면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일본과 먼저 이런 뭐 수교를 했다, 네, 이런 문화 교류를 시작했다라는 어떤 타이틀이 서피디 측에는 있으니까 이걸 잘만 이용하면 어떻게 이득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수도 있다 봅니다. 다만 이후에 진행되어지는 한일 톱텐쇼에 대해서는 조금 예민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추측입니다만은, 뭐 추측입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뭐 일본과의 감정이 사실 뭐 약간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막 이렇게 또 유입된다거나, 네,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된다고 한다면 사실 이런 스핀오프 같은 경우에는 톱텐쇼의 어떤 한일 톱텐쇼의 형식으로 진행하는 거는 좀 반발감이 좀 있을 수는 있지 않겠는가. 다시금 이제 현역 톱텐쇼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앞당겨질 수는 있겠다. 네, 그런 우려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풀어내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수들이 사실, 사실 사람들이 그 문화를 받아들일 때 완전 일본 무대는 뭐 싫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문화와 자연스럽게 교류를 하게 되고 스며들 수 있게 만들어내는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믹스를 시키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대부분, 중요한 부분이다. 근데 이걸 실패를 하고 오히려 대결 구도를 너무 강조해가지고 어 약간 반발감을 산다거나 조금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긴다고 한다면 융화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톱, 딱 한일가왕전에서 끝이 나고 톱텐쇼는 그냥 현역들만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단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제 이전과는 조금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에 맞춰가지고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가는 좀 지혜가 필요하겠다. 그런 지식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근데 우리 현역 가수들 입장에서는 이득이라면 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득을 볼 수 있다고 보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한일가왕전 할 때 큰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스케일이 더 크게 진행될 수가 있다는 거, 노력한 만큼 더 큰 무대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는 일단 현역 가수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스핀오프에서도 사실 일본 가수랑 진행을 해도 나쁘지가 않고, 일본 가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번에 바뀌어서 현역으로 진행하면 시청률은 더 잘 나올 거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고요. 일본 가수들과 더 큰 스케일로 진행을 하게 되면 화제성을 얻기는 굉장히 용이합니다. 네. 왜냐면 그런 무대가 현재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국내에 한국 가수와 일본 가수가 교류를 하면서 무대를 만드는 게 사실상 잘 없습니다. 잘 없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그런 톱텐쇼를 통해서 무대를 많이 한다면 지난번에 시즌 원이 그러했듯이 실적을, 어떤 화제성을 얻는 데에는 성공을 할 수가 있다. 반면 시청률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겠죠. 그렇고요. 음, 그리고 뭐 정 안 돼가지고 이게 뭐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또 일본 가수와 함께 못하게 된다. 이렇게 치더라도 뭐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이번에는 현역들만의 무대로 다시 프로그램이 운영될 수가 있으니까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되든 가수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가 있다. 뭐 괜찮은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늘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된 거는, 예, 한 커뮤니티에서 막, 어, 이번에 큰일 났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괜히 불필요한 긴장감을 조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불필요한 그런 갈등을 좀, 네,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오히려, 오히려 그렇지 않다. 오히려 이런 기회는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고, 이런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네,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냐에 따라서 오히려 더 큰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다만, 다만, 음, 충분히 이제 이런 연출이라던가 심사 방식이라던가 점수라던가 이런 것들은 정말 조심해줘야겠다. 네. 아무래도 조금 더 사람들이 예민하게 방송을 보게 될 거고 좀 더 엄중하게 보게 될 것 같은데, 그 어느 때보다 이런 연출이라던가 한일가왕전 시즌투의 이런 기획에 총력을 다해가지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왕이면 뭐 한일가왕전까지 진행을 하고요. 네, 톱텐쇼도 이벤트성으로 한 삼 회차, 오 회차 진행하다고 하고, 나머지는 다시 그냥 현역 가수들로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거는 물론 한일도 중요, 참 좋지만 현역들끼리 이런 무대 만드는 거, 네, 현역들끼리 이렇게 케미 만들고 무대 서는 것들을 참 좋아해 주시고 무대를 관심 있게 보시는 것 같은데, 굳이 굳이 뭐 일본 껴가지고 막 이렇게까지 할 건 있겠느냐. 음. 솔직히, 솔직히 이건 제 개인적인 기호입니다만은, 네, 그런 생각도 들지 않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해서, 네, 이번에 아무쪼록 박서진 가수도 그렇고 전유진 가수도 그렇고 각 시즌을 대표하는 인물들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흐름이 바뀌면서 또 어떻게 흘러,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앞으로의 행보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 음, 관건은 뭐 가수들이 어떻게 한다기보다는 작진이 어떻게 하는지가, 어, 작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고 이런 이제 흐-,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다. 네. 그리고 뭐 일각에서 이, 뭐 이런 말의 말처럼 그런 위기 상황은 아직 없다는 거, 이런 부분만 다시 한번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잠시만요. 아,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 어느 정도는, 네, 필요한 부분들은 오늘 다 찍은, 다 짚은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지원적인 측면에서 많이 해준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네. K 컨텐츠 홍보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게 그 무엇보다 좀 좋은 시그널이 아닐까. 네. 마침 딱 현재 시즌이 딱 그런 시즌이잖아요. K 트롯을, K 트롯이라고 말하면 틀-, 틀리죠. 트로트를 좀 약간 해외에 알리겠다. 이번에 뭐 또 이번에 진짜 좀 더 스케일을 키워가지고, 네, 활동을 하겠다. 사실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되는 것 같던데, 딱 현재 가수들이 어, 마침 일본 쪽과 딱 연합을 하려고 본격적으로 판을 키우고 있는 요즘이다 보니까, 네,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대목이 있다. 한번 흐름 타면 진짜 바쁘게 활동할 수 있는, 네, 활발하게 길을 뚫을 수도 있, 뭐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오히려 더 있다 봅니다. 네, 그래서 여전히 하던 대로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힘내가지고 응원활동 이어가면, 네, 큰 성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해봅니다. 네, 또 채팅창에서 무슨 말 또 나왔나 싶어서 보고 있었는데, 네, 또 무슨 말 하셨나 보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뭐 정치 이야기를 조금 조금 한다고 그래서 제가 뭐 특정 정당을 뭐, 뭐 지지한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다만 이번에 바뀌게 된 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드리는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런 말이 있는데 저런 말이 있는데 괜찮은 거 맞냐? 어, 진짜 이거 한일톱텐쇼 뭐 괜찮은 거 맞냐? 이런 말이 있는데 아니다. 네, 그런 거 아니고 충분히 오히려 더, 오히려 더 개선될 만한 부분이 더 많이 보이고, 어, 좀 푸시를 더 제대로 받으면 더 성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있다. 네, 있다. 그리고 현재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무작정 그것 때문에 다 이걸 뭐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는가. 음. 조금 더 긍정적인 포인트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네, 말이 안 나오도록 애시당초 조금이라도 잡으면 안 나오도록 제작진의 섬세한 어떤 케어가 필요하다. 네, 이 정도로만 이해해 주세요. 네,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네, 오늘 뭐 사실 이 부 라이브야, 네, 이 정도로 끝내려 했습니다. 사실 저도 어제 뭐 이래저래 끝까지 뭐 깊이 방송 본다고 하다 보니까 다른 라이브를 제가 준비를 아예 못했었는데 보다 보니까 뭐 이런 내용도 좀 가볍게 다룰 필요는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짧게 짤짤뚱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약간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 태훈이 감사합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이번에 톱텐쇼 같은 경우에는 돌아오는 화요일에 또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환희 씨도 나온다고 하죠. 네. 환희 씨도 나오고, 또 전유진 가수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도 데리고 온다고 하고, 서진 씨는 보니까 이번에 태진 씨랑 합을 맞추더라고요. 듀엣 무대를 한다고 하는데, 뭐 약간 막간에, 약간 막간을 통해서 잠깐 짧게밖에 못 들었지만 두 사람의 합이 어, 꽤 좋더라고요. 잘 나오고 케미가 좋던데 또 실제로 풀 버전의 느낌은 또 어떠할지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유진 가수 같은 경우에는 친구를 벌써 지금 현재 몇 번째 데리고 오는 거거든요. 한 지금 세 번째가 네 번째가 그렇잖아요. 네, 몇 번 데리고 오는 건데 이번에 또 대학교에서 사귄 친구들은 또 어떠한가, 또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케미를 보여줄 것인가, 어, 여-, 여-, 약간 이런 부분들도 팬들 사이에 어떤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톱텐쇼 같은 경우에는 트로트 가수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게 좀 고퀄리티 무대를 보여주는 무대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노래방 기획이 아니라 좀 퀄리티가 있는 음악 쇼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가 있고, 선곡이 또 특별하다는 게 좀 장점인데요. 앞으로도 그런 특징을 잘 살려가지고 현역 가수들의 실력 있는 무대들, 네, 파워풀한 무대들 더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일단 라이브는 이쯤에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뭐 짧게 진행할 내용이었기 때문에, 네, 저도 어제 잠을 별로 못 자가지고, 네, 못 자가지고 오래 오늘 방송 못할 수, 못, 못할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방송 진행하고 또 마무리를 지어보고 내일부터는 정상 영업하겠습니다. <laughs> 네, 영업이라 말하면 좀 그렇고 원래 제가 방송을 좀 일찍부터 켰거든요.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적인 템포로 이제 바-, 방송을 다시 회복해가지고 라이브를 또 주제 잡아가지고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조금 이제 대선 이슈 가라앉아가지고 좀 방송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뭘 해도 쉽지 않았거든요. 여전히 물론 뭐, 네, 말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좀 낫게 방송을 진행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희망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다시 또 정상적인 영업하니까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십사 일 전유진 가수가 삼성 라이온즈 애국가 시구를 한다고요? 어, 그래요. 어, 어, 제가 아직까지 그걸 제가 못 들은 내용이라서 몰랐는데, 어, 굉장히 또 축하할 만한 일인 것 같네요. 근데 기사는 아직 안 뜨긴 했는데, 일단, 일단은 굉장히 축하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실이라고 한다면, 한다면. 한 번씩 이제 채팅창에 오셔가지고, 네, 거짓말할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분이, 네, 한 번씩 없는 말을 만들어서 할 때가 있어가지고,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여튼, 네, 좋습니다. 해서 내일부터는 조금 더 현역가왕 가수들의 어떤 새-, 새로운 소식이라던가, 네, 추가적인 이슈도 좀 다뤄드리고요. 네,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이슈들 섞어가지고, 순위라던가 여러 가지 수-, 이슈 섞어가지고 한번 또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방송 찾아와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내일, 음, 라이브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